어린이들 마음 사로잡는 SUV. 불빛과 속도로 아이들을 사로잡을 완벽한 선택. 오프로드의 짜릿한 세계로 아이를 초대해보세요. 특별한 선물을 찾고 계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오프로드 2.4G 원격 제어 자동차 장난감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멋진 장난감은 깜빡이는 불빛과 튼튼한 고무 바퀴를 자랑합니다. 어떤 지형에서도 자유롭게 달릴 수 있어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줄 거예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미 이 제품을 사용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같은 특별한 날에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매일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미니 RC 자동차 LED 장난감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장난감을 금방 싫증내면 부모님들 고민이 많으시죠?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이 제품은 어두운 곳에서도 LED 조명 덕분에 눈길을 끌며 최대 25km/h의 속도로 질주하여 아이들의 아드레날린을 한껏 끌어올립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도 언제든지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년소녀들이 하루 종일 지루해할 틈이 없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LED 조명이 있어 매우 재미있게 놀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빠르게 달리는 모습은 정말 멋지다고 하네요. 이처럼 놀라운 RC 자동차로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물해보세요. 아이들이 실내에서만 노는 것에 지루해할 때가 있죠? 이제는 밖으로 나가 오프로드 경주를 즐길 시간입니다. 2.4G 원격 제어 오프로드 차량 어린이 장난감 자동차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모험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합금 소재로 만들어져 어떤 지형에서도 견고하게 주행할 수 있어요. 장거리 조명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멋진 레이스를 펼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2.4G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조작이 아주 쉬웠다고 해요. 튼튼한 소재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재미있게 놀 수 있었다고 하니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합니다.